뭐야, 그브 진짜 게임 쉽게 하네. 이 자식아, 패배를 인정해라. 우리 top 탱커고 상대 트페 있으니까 1렙 카정은 무리고 천천히 돌아줄게요.
덤벼봐.
안녕하세요. 핏빛칼날 정글 창시자 세지남입니다. 오늘은 캐리를 꿈꾸는 정글러분들에게 파멸적인 캐리력을 가져다주는 핏빛칼날 정글 소개해드리려고 영상 준비했고요. 저는 아직 이걸 두고 용사를 가야 하는 게 납득이 안됩니다. 많은 정글러분들이 이 템트리를 알고 남들과는 좀 다르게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걸 어떻게 발견했나 설명을 하자면, 이제 그브가 아무리 세도 톱날 단검이 없으면 데미지가 애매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때 정글템을 안 올리고 방관템을 먼저 가는 그브가 유행했었습니다. 요우무 드락사르를 먼저 가는. 먼저 가면 진짜 세기는 한데 정글 돌 때 피 마나 관리가 안 돼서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용사를 가면 이제 톱날 단검의 데미지가 그리운 그런 생각이 계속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top이나 드레이븐한테 핏빛 칼날이 유행하면서 그냥 그브로 한번 써봤는데 효과가 굉장히 엄청나.
굉장히 엄청나!
그럼 지금부터 피칼 정글로 게임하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왜? 이건 뭐야? 와, 나 삭바가지 하나도 없네 진짜. 내 블루. 이럴 때 집 가면 하수죠. 딱 보니까 바위게 먹고 두꺼비까지 들어오겠네. 바로 아래 정글 달려줍니다. 핏빛 칼날이 보통 10분 이후에 뜨는데 이게 중간 빌드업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장난칠 시간 없어. 몸 좀 사려.
아니, 렉사이 얘는 얼굴을 왜 이렇게 들이밀어? 너 그러다 혼난다.
심할 시간이군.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멍청이 같다.
끝낼 시간이다.
야, 나 그브야. 얼굴 그만 들이대. 안 사서 봐준다.
운이 좋은 것 같나? 몸 좀 사려.
흔들리지 말아요.
이어봐.
게임 터졌죠?
움직이는 걸 다
가정까지.
파괴되었습니다.
어? 야야, 빨리 타. 평타만 치는데 jungling 속도가 미쳤습니다.
복수할 시간이군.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진짜 그브 많이 죽었다. 애들이 막 대드네? 아. 그브로 근접이나 탱커가 많으면 용사 블크를 가게 되는데 훗날 단검을 못 가서 데미지가 아쉽단 말이에요? 그때 피칼 블크를 가주면 jungling, 1대1 능력, 탱커 견제 다 가질 수 있다.
평화가 함께하시.
렉사의 궁은 서있다가 뒤로 스킬. 뭐야, 그브 진짜 게임 쉽게 하네.
좀 사려.
보이는데 반대로 카정 갔다가 지나가는 길에 갱 한번 찌르면 게임 끝나 있네? <laughs> 야, 뭘 쉽게 해.
전장의 화신.
블루 털고 top갱 간 건 너가 선택한 건데. 물론 우리 팀이 더 잘하는 거 인정. 근데 나도 갱 많이 갔어. 이 자식아, 패배를 인정해라. 더 맞기 전에.
이렇게 피칼 그브 맛배기 보여드렸습니다. 정글로 피칼 불클 괜찮은 것 같죠? 마나 안쓰는 AD 정글인 리신 또한 핏빛칼날의 효율을 최고로 뽑을 수 있었어요. 아마도 다음 영상은 피칼 리신이 될 것 같네요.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했다면 좋아요를, 다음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상 세지남이었습니다. 안녕.